안녕하세요, 사도입니다. 자, 오늘은 그, 그 제 지인 중 한 명 구슬이가 만들어준 탈출맵 엔딩이라는 탈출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와 함께 말입니다. 허허. 자, 그러면 어디, 자, 다시 일 인칭 시점으로 가고, 제작 구슬마니아, 제목은 엔딩입니다. 규칙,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재미없게 플레이하다간 규칙이 어긋납니다. 자, 앞으로 갑시다. 우후. 엔딩이란 어떤 거냐면, 그래, 엔딩이 어떤 거냐, 바로 이런 거. 저리가, 저리가, 너가 무대를 장식하지마. 너가 무대를, 잠시만요. 이게 그러니까 엔딩이란 게 어떤 거냐면, 이제 난 지금 뭘 플레이한 건가, 뭔지 굉장히 잔뜩 기대했는데, 아, 뭐 어쩔 수 없죠. 자, 뭐 엔딩 굉장히 재밌게 봤고요. 정말 정말 재밌었습니다. 대작이네요. 네, 친구들, 네, 딱히 친구들한테 추천하고 싶지 않은 게임입니다. 네, 지금 낚여가지고 정말 기분이 <laughs> 이상하네요. 아니, 조금 그러네요. 아니, 뭐 어쨌든 그래, 구슬아, 만들어줘서 고맙다. 정말 고생했을 텐데, 그래, 수고했다. 어쨌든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빠빠이.